무인양품하고 다른 게 뭐지? 빈폴 PB 브랜드인가? 별의별 소리를 다 들었어요. 심지어 공장도 옷을 만들어줄 수 없다고 거절했다고 하고요. 브랜드 코멘터리 어나더오피스 이야기입니다. 신동수는 동대문 도매시장에서 그래픽 티셔츠 전문가로 통했습니다. 잘나갈 땐 월 매출이 7천만 원을 웃돌았을 정도였다고 해요. 서주영은 무인양품, 자라, H&M의 한국 론칭을 전담했던 글로벌 패션 필드의 주역이었습니다. 해외 지사에서 교육까지 받은 실력파였다고 하네요. 신동수의 그래픽은 한때 동대문에서 카피의 대상이었습니다. 뾰족한 해결책이 없던 현실에 늘 힘들어했는데 심지어 모 브랜드는 라벨만 우리 브랜드로 바꿔달라며 티셔츠를 대신 좀 만들어달라며 이에 응하지 않았을 때 받게 될 불이익을 아무렇지 않게 설명하기도 했답니다. 황당하죠. 소위 domestic이라 불리는 소규모 브랜드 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2015년쯤 신동수도 직접 브랜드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서주영도 회사를 관두고 남편의 창업을 도왔어요. 동대문에서 성공을 경험한 바 있던 신동수에 대한 믿음으로 함께하게 됐다고 합니다. 2000년대 중반 일본의 회사원들 사이에선 부츠를 신고 배낭을 메고 출근하는 것이 인기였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도 익숙한 패션이지만 그때는 파격적인 그들의 스타일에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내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사무실이 될 수 있다는 어나더오피스의 컨셉이 바로 거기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어나더오피스라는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제품은 2016년 출시한 발마칸 코트입니다. 슬림하고 반듯한 테일러 코트가 주류이던 당시 A라인의 발마칸 코트는 men's 패션 시장에선 이해할 수 없던 형태라 모든 공장에서 제작을 거부당했고 결국 여성복 공장에서 겨우 만들 수 있었다고 해요. 사실 공장만 놀란 게 아닙니다. 고객들도 놀랐어요. 스트롤 팬츠를 비롯한 어나더오피스의 모든 와이드 팬츠 역시 지금과 달리 당시엔 굉장히 생소한 스타일이었습니다. 모 편집샵에선 10장을 팔면 9장이 반품으로 돌아왔을 정도였대요. 모델 착용 컷을 봤다고 해도 막상 입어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한동안 어나더오피스의 룩북은 신동수가 스타일링부터 촬영, 편집까지 혼자 도맡아 했습니다. 간혹 다른 브랜드에서 룩북 제작 요청을 받기도 했는데 출판 디자인 관련 아르바이트 경험 덕분에 늘 결과물이 좋았던 덕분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익숙한 인쇄물 판형 기호도 당시 경험에서 얻은 힌트였다고 해요. 박스테이프 주문까지 직접 할 만큼 브랜드 품질에 대한 고집도 대단합니다. 한 번은 출시를 앞둔 청바지의 불량이 의심돼서 당시 포장까지 끝난 청바지 200벌 전부를 신동수가 직접 착용해봤다고 합니다. 서주영은 그런 남편이 이해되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실제 불량 봉제를 발견, 재생산하게 됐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어나더오피스는 실력 있는 패턴사와 공장을 찾는데 큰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은 모르지만 현재 잘 팔리는 옷들은 공교롭게도 모두 패턴 수정이 오래 걸렸다고 해요. 길게는 4달이나 걸린 것도 있는데 결국 소비자들은 옷을 입어보면 그 진가를 알아채니 그 과정이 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코멘터리였습니다.